에베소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일 쪽 에베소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제 연말이 다가오면 뭐, 뭐, 뭐 하죠 이게? 송, 송년회?
예.
송년회를, 망년회입니까? 뭡니까?
송년회.
송년회, 뭐 망년회, 뭐, 뭘 합니다. 그때 되면 이제 뭐, 야, 한 잔씩 따라서 뭐 하죠. 뭐, 뭐 합니까?
건배.
예, 예, 건배, 건배할 때 보통 뭐 외치죠? 위하여! 이러죠, 그죠? 위하여, 위하여. 예. 위한다는 게 뭘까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해봐, 해봤으면 좋겠어요. 내 자신을 위하는 것도 그 진짜 나를 위하는 게 뭘까? 또 내가 누군가를 위한다라고 할 때에 진정으로 그 위하는 것이 상대를 정말로 위하는 것일까? 예, 저도 뭐 자식을 위한다, 뭐 그 다음에 부모님을 위한다라고 하고 성도들을 위한다, 학생들을 위한다, 친구를 위한다고 하지만 그 위하는 대부분이 뭐냐면 내가 할 수 있는 정도껏 합니다. 내가, 내가 네 때문에 죽을 것 같다라고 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정도껏. 예. 다 준 것 같은데 다 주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다 줬으면 내가 남아있지 않겠죠. 예. 그 다음에 죽을 정도로 했으면 <laughs> 내가 이미 죽을 거 없겠죠. 예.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위하라는 예, 단어가 참 많이 나옵니다. 일 절에 보면 위하여, 그 다음 이 절에 보면 위하여, 그 다음에 칠 절에 보면 위하여. 해보면 위한다는 것이 딱 두 가지의 대상을 두고 있습니다. 하나는 복음을 위한 것이고 하나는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복음을 위할 때의 그 태도와 사람을 위할 때의 그 태도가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 똑같은 자세와 똑같은 태도와 똑같은 마음가짐으로 그 위하여라고 하는 그 이름이 자신의 입에서 나왔을 때, 또 자신의 삶의 표현으로 위하여라고 했을 때에 그것이 진실된 모습으로 동일하게 표현되더라는 거죠. 예, 어떤 사람을 대할 때의 태도와 어떤 사람을 대할 때의 태도가 달라지는 것이 대부분이죠. 예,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나타난 이 위하여는 사람을 위하는 것이든 복음을 위하는 것이든 동일한 태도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근데 참 재미난 것이 사람을 대할 때에 그 위하는 대상이 누구냐는 거예요. 그 대상이 바로 이방인입니다. 그리고 유대인인, 예, 사람이 이방인을 위하여란다는 말 자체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왜? 상종도 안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상종도 안 하는데 위할 때는 어느 정도의 태도와 어느 정도의 마음가짐과 어느 정도의 예, 자세를 가지고 해야 될까라고 생각해 보면 이 사람으로 하여금, 사도로 하여금 상종도 안 하는 이방인을 위하여, 이방인을 대상으로 하여 위하여 라고 할 수 있게 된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이 뭐냐? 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바로 그 조건은 그리스도 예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일이 아니라면 복음을 위하는 태도와 사람, 어쩌면 상종도 안 하는 이방인을 대하는 태도를 동일하게 해서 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는 복음의 실체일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일이라는 것은 사람을 위하여 초점 맞추어져 있는 성격이 매우 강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위한다라고 할 때에 누군가를 위한다면 어떤 태도를 가지고 해야 되느냐. 그래서 일 절에 다시 얘기합니다. 이방인을 위하여 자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갇힌 자 되었다. 예, 갇힌 자 되었다는 것은 포로가 되었다거나 속박이 되었다는 거죠. 예, 내가 이방인을 위해서 속박까지 되었다. 내가 이방인을 위해서 내 스스로를 예, 제어시켰다 라는 의미라고 저는 읽히지 않, 않습니다. 그게 아니라 이 사람으로 하여금 속박되도록 만든 어떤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일이었고 그리스도 안에 자기 자신이 갇혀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속박시키고 가두지 않으면 유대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내가 무가치한 이방인을 위할 수 있는 마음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자기를 가두지 않으면, 예, 내가 유대인이고 그 다음에 많이 배웠고 그 다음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고 이런데 자기를 더 가두지 않으면 자신이 드러나서 그 상대방을 위해야 되는데 그 상대방이 누구한테 위축을 당하느냐면 위하는 사람에게 위축을 당하는 거예요. 이, 이런 거잖아요. 내가 집사님을 위해요. 그럼 집사님이 드러나야 되고 빛이 나야 되고 힘이 나야 되는데 내한테 위축을 당하는 거예요. 그럼 위하는 게 아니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한 번도 예수님 때문에 위축을 당하거나 겁을 먹거나 오, 저분이 내한테 왜 이러시지? 라고 하지 않습니다. 부모님이 우리를 위하면 우리가 겁을 먹지 않습니다. 그냥 위하는 걸 편하게 받아들이고 뭐 밥 뭐 먹어도 맛없다라고 쉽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친구 집에 갔거나 어떤 어른이 뭐 딱 뭐 까는 거에서 우리 그 교회에 권사님들이나 예, 식당 주방에 일하시는 분들이 음식을 만들어 내놓으면 우리가 맛없다 소리 못하죠. 예, 못하고 안 하고 <laughs> 해서도 안 되고. 그죠? 그런데 집에서는 어쩝니까? 예, 하거든요. 예, 그거 합니다. 아, 혹시 하십니까?
주면 주는 대로.
주문 저런 데로 없습니까? 많이 바뀌셨네요. <laughs> 그게 왜일까 이게? 왜 차이가 날까 이게? 예? 그거는 그 상대와 나 사이에 뭔가 형성되어 있는 뭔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이방인을 위하여 갇혔다고 할 때에 이 갇힘은 자신을 드러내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을 너를 위해서 죽었다. 내가 너를 위해서 헌신했다. 내가 누군가를 위한다면 내 자신을 스스로 속박시켜야 됩니다. 라는 뜻이 아니라는 거죠. 그걸 뛰어넘는 이 사람을 하여금 속박되도록 만든 어떤 무엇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죠. 그게 뭐냐, 일 장에서 이 장에서 계속 말해왔던 거거든요. 그게 은혜겠죠, 은혜. 그래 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갇힌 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이게 왜, 왜 이게 중요하냐면 나중에 이제 끝으로 가면은 뭘 이야기하고 있냐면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일을 이야기하거든요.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야기하는데 저도 사실 전도 다 전도해보고 그다음에 복음 전해보고 하면 전도 간증자들 보셨죠? 겸손한 사람 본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목사님이 안
네. 예, 간증자들이 겸손해지기가 안 쉽습니다. 겸손을 가장하여서 <laughs> 간증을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 사람들 비하하는 게 아니라 뭔가 이루고 이룬 사람이 내가 이방인을 위해서 무가치한 저들을 위해서 내가 핍박받아가면서까지 그리스도의 사도의 직분을 정하면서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위해서까지 나를 가두어서까지 복음을 전하는데 거기서 자기 자신이 예, 안 드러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교만해지는 거죠. 그래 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더 복음을 받는 대상자가 누구냐면 무가치한 이방인들입니다. 복음이 올 것이라고는 생각도 안 했고 유대인이 먼저 다가와서 자신의 종교를 제시할 것이라고 꿈에도 생각해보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을 위하려면 훨씬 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유치부 예배나 어린이 예배할 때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그래 안 해도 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계십니다. 이래도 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계십니다. <laughs> 왜 그러죠? 왜? 그래 안 해도 되거든요. 근데 그래 합니다. 왜요? 그 대상자에게 초점이 맞춰지기 때문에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로지 그 대상자입니다.
한치도 그 대상자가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데 내 신분, 내 모양, 내 직업, 내 말, 내 어떤 그런 것 때문에 본질적으로 위해지는 대상자가 어떤 무엇에 의해서도 예, 상처를 받거나 위협을 받거나 예, 뭔가 뭐 이상, 이건 뭐지? 라고 하는 것을 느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자기 자신을 갖춰야 되는 거예요. 예. 갇힌 자가 되도록 만드는 것은 내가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자신을 헌신하게 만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이 그 이전에 있었기 때문에 본인이 이 갇힌다는 것 자체가 무슨 어, 위하기 위해서는 갇혀져야 됩니다. 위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낮춰야 됩니다. 위하려면 고개를 숙여야 됩니다. 이런 느낌이 없는 거예요. 그냥 자기가 한 행동인데 이걸 굳이 어떻게 말로 표현하려고 보니까 다른 게 있는 게 아니라 이 갇혔다는 자체가 감옥에 들어가는 것처럼 감옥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상대를 위해 줄 수 있습니까? 예. 아무 해줄 게 없습니다. 그 정도로 자기 자신을 완전히 예, 예, 이게 버렸다는 것 자체도 내가 그 헌신을 해갖고 버려진 게 아니라 그 은혜가 그로 하여금 그런 고백을 만드는, 이건 고백입니다. 예, 고백적 태도죠. 고백이 만들어낸 이 사람의 삶의 그 결과적 모습. 예. 그 다음에 누군가를 위한다면 어떻게 되냐면 이들의 예, 하나님의 뜻 안에서 위해야 됩니다. 아무리 위한다 해도 예, 내 주장과 내 가치와 내 계획과 내 목표대로 안 되면 사람이 조급적이지십니다. 예, 다급하면 조급하게 되거든요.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얼마나 오랜 세월을 기다리셨습니까? 그래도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조급하시지 않았어요. 자신이 정하신 그 뜻 안에서. 예, 저는 그래 이리 생각해요. 뭐 그런 말도 틀린 말이 아니지만 그때 오신다 하기엔 주님이 예, 뭐 벌써 이천 년이나 흘렸으니까 뭐 금방 안 오시겠나? 아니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우리의 조급함이죠. 하나님에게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기 때문에 뭐 내일 하실 수 있는 거, 그거는, 그거는 우리가 관여할 바가 아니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조급함이 아니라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과 누군가를 위할 때는 특별히 내가, 내가 그를 위해서 갇혔다거나 뭐 헌신했다거나 상대도 안 해줄 사람을 위, 뭔가 위해 줬을 때는 뭐가 생겼냐면 어, 왜 빨리 결과가 안 일어나지? 왜 빨리 변화가 안 생기지? 왜 뭔가 왜 안 일어날까라고 하는 그 조급함이 생기는데 복음 전도자는 뭘 이야기하냐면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경륜이다. 그분의 흐름의 시간이 있다. 그분의 흐름의 시간이 있다는 것은 갇힌 자 되었다는 것 똑같은 거죠. 왜냐하면 내 뜻과 내 계획으로 뭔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예, 조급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 사람을 위할 때 더더욱 조급하면 그 내가 너를 위한다는 그 마음이 불일 듯 일어나기 때문에 이게 뭐 훅 올라옵니다. 예, 반응을 안 보이니까. 그 다음에 누군가를 위한다면 어떤 뭐가 필요했냐면 삼 절에 이렇게 합니다. 비밀을 알고 있어야 돼요. 비밀을. 예. 진짜 위하는 일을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삼 장 일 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일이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의 비밀이 무엇인지를 알아야만 누군가를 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는 그 복음의 비리, 비밀이 어디에 있느냐? 내가 먼저 간단하게 기록한 것에 있다. 그리고 그것을 읽으면 알 수 있다. 그리고 이것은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성령으로 기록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삼 절, 사 절, 오 절에서 그게 뭐냐? 기록된 말씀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정말 위한다면 기록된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기록된 말씀을 자꾸 읽고, 기록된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록된 말씀에 의해서 하나님의 경륜이 뭔지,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이 뭔지를 알고 있어야만 위할 수 있습니다. 예. 위한다고 하면서 예, 위해 줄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예, 어떻게 보면 그냥 마, 마음뿐인 거예요. <laughs> 마음도 중요하죠. 그냥 참 미안하다. 너를 위해 줄 게 내, 내 마음뿐이네. 정말로 그래 하다면 그 마음은 뭔가 줄 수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마음입니다. 근데 뭔가 줄 수 있는데 그래 뭐 마음뿐입니다. 이거는 좀 예, 뭔가 앞뒤가 안 맞는 거죠. 그렇다고 그게 거짓이란 말은 아니에요. 예, 진정으로 위한다면 정말로 줄 수 있는 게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거 줄 수 있는 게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되느냐? 예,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예, 간단히 기록된 것이긴 하지만 그것을 읽고 그 비밀의 말씀을 깨달아야 됩니다. 읽고 깨닫는 이게 매우 중요한 거죠. 위한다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비밀의 경륜들을 읽지도 않고 깨닫지도 않고 예, 알지도 못한다면 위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위해야 하는가? 위하는 결과가 뭔가? 위하는 이유가 뭔가? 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육 절, 육 절, 예, 시작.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예, 이것 때문에 우리가 위해야 됩니다. 예, 이방인이어서 이방인이 아니라 그냥 이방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거죠. 그 당시에 상황이 이방인처럼 여겨진 거죠. 그들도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구원받아야 될, 구속고 죄사함을 받아야 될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보면 왜 복음으로 말미암아 위해지는 대상자가 되어야 되느냐? 그것은 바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 때문에. 예, 다른 사람이 아니라 예, 함께라는 단어가 그냥 단순한 함께가 아니라 어디서 함께하는 겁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한다는 것은 예, 너와 내가 다르지 않다는 거죠. 예.
예, 구분이 있을 수 없고 구별도 예, 있을 수 없습니다. 예, 구별이란 단어 자체를 뭐 좀, 예, 뭐 구별이란 단어는 좀 좋은 거고 구분은 다른 거다라고 하지만 구별하려고 하는 뭐 이, 이것 자체도 보면 사람들에게는 그냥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아까 갇힌 자처럼 되는 이게 구별이거든요. 그런 의미로서의 자신의 구별을 만들어 가야 되는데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처럼 예, 구별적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게 결과를 뭘 만들어내냐? 구분을 만들어내 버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게 됩니다. 함께 상속자가 된다는 것은 예, 서로 나누어 가질 지분이 있다는 말이겠죠. 예, 그러면 이야기죠. 우리가 먼저 선민되었고 내가 먼저 예수 믿었고 내가 니한테 복음을 전해주었고 내가 예수 믿은 예? 세월이 어딘데? 어디 말이야? 니하고 내하고 같은 상에. 아, 네, 이거 기억이 납니다. 뭐 조금 아직 제가 좀 사람이 덜 돼가지고 좀 분한 <laughs> 마음이 있는데 제가 그 대학원 예, 공부할 때, 예, 그 뭐 석사 과정 공부할 때, 그 예, 부산 경남 지역에 한창 그 구십팔 점 일인가? 예, 창원 극동방송 이래가지고 한참 그때 그 무슨 상담에서 유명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주 유명 가정 상담하냐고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예, 그분하고 제가 그 같이 공, 그분은 박사과정 공부했고 나는 이제 석사과정 공부했는데 이제 워낙 유명하니까 예, 사람들이 이제 같이 공부한다니까 저보고 그 소개 좀 해가지고 우리 모임에 강사로 좀 초빙했으면 좋겠다. 그래갖고 이분이 바쁘니까 그래서 저 나도 뭐 학교 공부도 있고 다른 일도 바빠서 해갖고 그분을 불렀어요. 불러갖고 그 왔는데 이제 다른 선생님들이 그분은 이제 예, 어떻게 보면 이제 강사 섭외도 하고 했는데 내가 이제 강의를 시작하자 늦게 와가지고 그냥 강의와 참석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다음에 이분이 노발레 어디에 강사를 섭외, 강사가 왔는데 본인이 섭외해놓고 늦게 오고, 어? 강사 대접도 안 하고, 어? 어? 그래갖고 막 화를 막 언제 내냐면 이게 아, 아침에 제가 그때 신혼이었는데 새, 새벽이죠. 여섯 시 반인가 해갖고 전화가 오는 거예요. 저 갑자기 왜 전화지? 화를 내시는 거예요. 어디에 말이야? 예? 강사 섭외를 이 식으로 하고, 어? 당신하고 내하고 같은 테이블에 앉아서 공부한다고 해서 같은 급인 줄 아세요? 이런, 우와, 내가 뭐 <laughs> 얼마나 충격받았는지 몰라요. 죄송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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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죄송하다고. 와, 그때 이제, 아, 급이 있구나. <laughs> 같은 급이 아니라, 같은 테이블에 앉아서 같은 수업 듣는다고 <laughs> 같은 급이 아니구나. <laughs> 그때 제가 그걸 알았습니다. 이게 바로 이런 거죠. 예? 같이 말이야, 그리스도 안에서, 아무리 그리스도 안이라고 해도, 예? 난 목사고 말이야. 어디 막 평신도가, 난 장로가 어디 족보도 없고 어디서 온 놈인지도 모르고, 예? 집안이 믿음의 집안이 뭔지도 모르고 말이야. 예?
이게 그런 이야기 할 수 있거든요. 상속자가 된다는 것은 예, 말 그대로 똑같은 말입니다. 갇힌 자가 되, 되는 마음으로 대하지 않으면 위해 줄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뭡니까? 어느 누구도 자기 자신을 주장할 게 없다는 말이거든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말은 자기 이름조차도 의미가 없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안디옥 교회들은 그 이름을 뭐랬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을. 예. 초대교회에 예수를 위해서 살고 예수를 위해 죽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그 주위 사람들이 안디옥 교인들을 향하여 이르기를 그들을 그리스도인이라 한다. 예. 자, 자기가 안, 안 드러나는 거죠. 왜 우리가 그랬냐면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 이 함께라는 단어가 얼마나 예, 아름다운 단어인지. 예, 함께. 예, 우리는 함께 합니다. 예, 우리는 교회입니다. 예, 저는 주일마다 예, 우리는 게 고백할 때, 아, 제, 예, 예, 지금 감동입니다, 사실은. 우리는 교회입니다. 우리는 교회입니다. 우리는 교회입니다. 할 때. 예. 그게 바로, 예, 우리가 그들을 정말로 위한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기 때문에 우리가 위해야 하는 거죠. 이렇게 이런 고백이 없으면 위해 줄 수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위하는 일은 뭐냐? 위하는 일은 바로 은혜입니다. 예, 내가 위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은혜고, 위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이 은혜고, 이것이 은혜인 줄 아는 것이 은혜인 거죠. 예. 내가 뭔데 그리스도 일을 할 수 있지? 내가 뭔데 내가 예수님 직접 하실 일을 내가 대신해서, 예, 이게 함께 상속자가 됩시다. 함께 지체가 됩시다. 함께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됩시다. 근데 내가 전하는 게 아니라 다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입니다. 라고 그런 직임을 맡고, 그다음 그리스도의 비밀의 경륜이 적혀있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닫고 이 말씀의 비밀을 전할 수 있다는 것, 이게 바로 은혜죠. 예. 참으로 위하는 것은 복음을 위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칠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 칠 절 시작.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예, 위하는 일, 그리스도의 경륜을 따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복음을 위하는 이 일은, 예, 어떤 모습을 하는 거냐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의 능력이 역사하는 대로, 예, 대로. 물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는 이런 말 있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 이 말도 뭡니까? 아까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라고 했잖아요. 예, 그분의 예, 뜻 안에서. 그리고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예, 그러니까 그 뭐 내가 뭘 하지만 그 내 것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이랬잖아요. 내가 누군가를 위하면 내 것을 가지고 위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상대가 느낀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위하는 일은 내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진짜로 위해지는 일이에요. 근데 내 것을 가지고 누군가를 위하면요, 어떤 결과가 발생할 거예요? 빚을 지우게 됩니다. 참 이게, 이게 안타까운 거거든요. 그런 마음이 아닌데도 상대는 빚을 진다는 마음을 들어요. 내가 언젠가는 갚아야지. 내가 언젠가는 보답해야지. 우리가 그런 걸 또 뭐라고 합니까? 그게 뭐 인간의 예의가 있는 거지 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복음과 관련해서는 갚아란 말도 안 하고요, 빚을 지었다는 말도 안 하고요, 그냥 위해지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이게 놀라운 이게 그 경제적 방식입니까? 우리네 경제적 방식은 누가 밥을 한 끼 사도요, 그게 빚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런데 이 위하는 방식의 복음의 비밀을 위하는 이 일은 내가 줬는데도 상대가 빚졌다고 느끼지 않아요. 그리고 또 줬는데 내가 이 사람에게 빚을 지었다고 느낌도 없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아름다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인지, 저는 이 경제적 방식이 예, 얼마나 놀라운지 저는 예, 감탄을 예, 금치 못합니다. 죽어도 어떻게 빚을 지운 게 없을까? 받고도 내가 빚졌다는 느낌이 없을까? 오히려 빚을 받았는데 자유하고 빚을 지웠는데 오히려 더 자유한 거예요. 이것은 어디서 나오는 거냐? 그게 바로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했기 때문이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서 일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일꾼을 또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팔 절에 이렇게, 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예, 다 이게, 이게 나오는 결론이 그죠? 그리스도를 드러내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내가 복음을 전하는데 내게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거죠. 이 모든 것을 똑같은 이야기를 하죠. 갇힌 자가 된 것, 위하는 삶을 사는 것, 은혜대로 사는 것, 그 다음에 지극히 예, 일꾼이 된 것. 이 모든 표현들이 다 뭐냐면 지극히 작은 자가 다 똑같은 표현들이죠. 예, 똑같은 뜻을 달리 달리 그냥 말을 바꾸어서 예, 썼을 뿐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 일이 자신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작은 자 중에서도 우리가 보기에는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이거는 이 일에 있어서 바울의 겸손을 배우는 게 아니라 바울의, 바울은 이걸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 뭘 말하고 싶었냐면 팔 절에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드러내고 싶었던 겁니다.
이 그리스도의 풍성함은 은혜를 주신 것인데 이 은혜는 측량할 수 없는 풍성함이다. 예, 이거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이방인을 위하기 위해서는, 예, 우리가 낮춰야 됩니다. 겸손, 이런, 이런 표현이 아니라는 거죠. 그걸 말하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복음을 드러내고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그리스도의 풍성함이 나타나고 비밀의 경륜이 읽혀지고 깨닫게 되고 전해질 수 있는가, 여기에 초점이 있다고 봅니다. 예. 그렇게 되면 빚을 지운 자나 빚을 받은 자도, 빚을 지운 자도 자기 빚을 지웠다 해서 내 몫이 없고, 빚을 바, 받은 자도 빚졌다는 그게 없는 거죠. 왜? 빚을 졌는데도 풍성해지고요, 빚을 지웠는데도 또 풍성해지는 거예요. 내 걸 줬는데도 사람이 주면 뭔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더 풍성해지고, 빚을 받았는데 예, 더 예, 풍성해지는 거죠. 이게 얼마나 놀라운 방식입니까? 그래서 이 위하는 것은 복음을 위하는 것이고, 복음을 위하는 그게 뭐냐? 그게 바로 예, 구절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뭐 하는 거냐? 드러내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 드러내는 것이죠. 예. 이걸 딱 드러내면 뭐가 나타나냐? 그리스도의 풍성함이 드러나겠죠. 이걸 드러내면 복음의 비밀의 경륜이 깨달아지겠죠. 이걸 드러내면 예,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근데 이 비밀이 언제부터 있어진 것이냐? 곧 영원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던 것이라. 예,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 영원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감추어 놓았던 그 비밀이야. 예, 얼마나 오랫동안 하나님께서 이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누군가에게 드러내어, 예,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드러내도록 계획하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풍성함을 드러낼 때에 어떤 단어를 쓰고 있냐면 어떠한 것을 드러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것을. 이 어떠한다는 뭐냐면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그죠? 아주 세밀하게, 그리고 삶에 침투할 수 있도록 그 사람에게 가장 맞는 적합성을 가진 모습으로 예, 드러나도록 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떠하다는 말 자체가, 그죠? 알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뭐 해야 되느냐? 바로 삼 절과 사 절과 오 절에서 말한 것처럼 그것을 읽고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어떠한 것을 알기 위해서. 결국 우리에게 뭘 말하느냐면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이 일이 예, 우리로 하여금 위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예, 시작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위한다는 말 자체가 뭔지. 예, 그래서 그것은 어느 누구도 자기 자신을 주장하거나 예, 자신을 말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다. 예, 철저하게 상대에게 초점 맞추어져 있는 것이고, 왜 그렇게 하느냐? 우리는 함께 상속가 되고 함께 예, 유업을 같이 받을 자, 그리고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 때문이라고 여겨집니다. 기도하겠습니다.